저도 이제 우연찮게 그 도서관 책 보다가 발견한 책인데 아이들하고 하브루타 하면 좋겠다고 생각돼서 이렇게 가끔 소개를 하는 책입니다.
음.
같이 한번 볼게요. 표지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제목과 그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생일 파티 하고 기도하는 거, 소원 비는 거.
음.
여기 보면 이렇게 뭔가 좀 이게 옷인가요? 이렇게 뭐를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그죠?
아, 감투.
네, 이건 뭘까요? 이거는 생일 파티를 하는데 왜 이런 분장을 하고 <laughs> 이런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음.
생일 파티는 아니고 그냥 그 캐릭터 옷을 입고 그냥 뭐 애들 요즘 얘기하는 파자마 파티 뭐 <laughs>
네. 네. 코스프레 아.
그런 걸로 해서, 네네네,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나의 소원을 이제 빌어보자 뭐 이런.
음.
자, 그러면 본문 한번 내용 좀 볼게요. 매일 아침 현주는 일어나자마자 힘껏 몸을 뻗어보아요. 몸을 쭉 펴고 체조를 할 때 눈을 감으면 오늘 할 일을 생각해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기에 참 좋아요. 먼저 운동을 하루를 시작하고, 운동할 때 눈을 이렇게 감으면서 뭔가 하루 생각을 하면 좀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나 봐요.
음.
눈을 감으면 어려울 것 같은 신발끈 묶기와 동요 부르기, 4단, 9단 외우기도 성우는 방법을 찾아 잘할 수 있어요. 탑쌓기, 오두막집과 성, 다리 만들기도 눈을 감으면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뭔가 좀 어려운 일, 잘 안 되는 일 이런 게 있을 때 이렇게 눈을 감고 성혼을 한대요. 밝은 초가 녹고 녹아 촛농이 체리와 사탕에 그리고 케이크 장식 위로 떨어지고 있도록 눈을 감으면 유희는 오랜 시간 동안 간절히 자신의 소원을 빌고 있네요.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나를 위한 기도를요. 그래서 뭔가 기도를 할 때 눈을 감으면 그 간절함이 좀 더해지는 것 같아요. 건호는 싫어하는 음식이 많아요. 정말 싫대요. 이것도 저것도 다 싫대요. 조금만 먹어보렴. 엄마의 말에 건호는 눈을 감으면 용기가 생겨서 이제 숟가락에 손을 뻗고 있네요. 아자아자. <laughs> 뭔가 불편하고 두렵고 힘들 때 눈을 감으면 용기가 생기기도 한대요.
음.
하율은 눈꺼풀 뒤에 자신을 숨겨요. 숨바꼭질이 제일 좋아하는 놀이랍니다. 눈을 감으면 언제든 매번 숨바꼭질을 할 수 있는 걸 하율은 알고 있대요. 우리가 숨바꼭질 할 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laughs> 할 때 또 눈을 감죠.
음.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네.
음.
어떨 때 눈을 감으시죠?
경험 한번 얘기해 볼까요? 책에서 굉장히 다양한 모습들이 나왔는데, 뭐 비싼 경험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경험, 눈을 감는 것과 관련된 경험.
무서운 놀이기구 탈 때.
무서운 놀이기구 탈 때 눈만 감는 게 아니라 소리도 지르죠. <laughs> 소리도.
너무 무서우면 소리도 안 나고 맞아요.
그러게. 아, 그래요?
그러게요.
어.
무서운 건 놀이기구 탈 때 눈 감네.
음.
또
주사 맞을 때.
<laughs>
주사 맞을 때.
<laughs> 진짜
그러게요.
네.
좋습니다. 또
명상할
네? 집중할 때, 명상할 때.
음.
명상할 때. 또 언제 눈 감습니까?
저는 좀 깊은 생각을 할 때 명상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생각을 조금 깊은 생각을 해야 할 때, 그리고 한 번씩 무엇을 잊어버렸을 때 찾아야 할 때 못 찾고 있을 때. <laughs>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볼 때.
예. 그럴 때 아 한 번씩 이 나이를 들수록 어디에 뒀는지 기억 안 날 때가 한 번씩 있어서 이거 찾을 때 정말 집중적으로 이게 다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을 때 그때 인제 눈을 좀 감지 않을까 싶어요.
온전히 느끼고 싶을 때.
온전히 느끼고 싶을 때. 뭘 온전히 느끼고 싶습니까?
그 상황에 있는 그런 뭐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거? <laughs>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이 그림책에 나와 있는 장면들도 그렇고 눈을 감을 일이 많은데 그걸 의식하고 눈을 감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하면 조금 더 그거를 음미할 수 있을 건데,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아, 내가 비상 분명 상황들이 있고 이렇게 눈을 감는 상황이 많을 건데 의식을 하고 그렇게 해본 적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물론 이제 그걸 의식하는 게 더 좋을지 어떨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그런 걸 좀 더 음미하고 싶다 그러면 의식적으로 눈을 이렇게 한번 감아보면 더 그런 느낌을 좀 강하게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제 친구가 생각이 났는데요.
네.
제 친구는 맛있는 음식 먹을 때 꼭 눈 감고 먹는데요. 너무 맛있으면 꼭 눈을 감고 먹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맛을 더욱 풍부하게 느낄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게요. 그 말도 공감이 가네요.
음. 음.
좋습니다. 또 어떨 때 눈을 감나요?
저는 눈 감으면 하니까 예전에 전설의 고향. <laughs> 특히 내 다리 내 나라 아세요?
<laughs>
그거.
음.
<laughs> 내 다리 내 나라.
음.
그게 시작 아니에요?
그거
전설의 고향. <laughs> 전설의 고향 시작이 내 다리 내 나라 아니에요?
아, 그거였나요? 아니,
너무 충격이라서 그것만 기억이 나요. 구미호하고 내 다리 내 나라.
어.
구매역이 아니죠.
그게 시작으로 제 기억으로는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런가요? 예, 그거하고 그다음에 저는 기억나는 게
손톱을 먹고 고양이로 변해서 쥐를 이렇게 뭔가 제압하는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고양이로 변하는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것도 기억나고, 네. 하여튼 그거 전설의 고향 볼 때 눈을 감죠.
음.
아니면 이불 뒤집어 쓰거나. <laughs> 네.
음.
어.
저는 귀도 막았는데 소리 듣는 게 더 싫어서.
아, 그래요? 소리.
<laughs>
소리는 안 막았던 것 같아요. 소리는 들으면서 안 보면 괜찮을 것 같은,
음. 음.
그거 생각이 나네요. 네, 무서운 거 볼 때 좀 눈을 감고.
음. 음. 맞아.
이렇게 예능 같은 데 보면 뭔가 이렇게 안 좋은 모습 같은 거 이렇게 나오면 일부러 눈을 가려주죠.
음.
보지 말라고.
음.
그리고 듣지 말라고 귀 막아주고. <laughs> 그런 거 본 것 같고.
<laughs>
네.
수박 뛰기.
그게 뭐예요?
수박 뛰기 할 때 눈 가리고 수박 뛰기 하거든요.
아.
그냥 깨요?
네?
그냥 깨지 않아요?
그게 무슨 게임 같은 건가요? 아니.
네네네. 게임 할 때 수박 깨기 게임 같은 거 할 때 눈 꼭 이렇게 눈에 수건 쓰고 수박 깨기 하고 이렇게 하고 할 때.
아. 왜 수박 눈을 가리는 거죠? 수박 깨기 할 때?
짝대기 같은 거 들고 수박을 깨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왜 우리 그 뭐지?
아.
저희도 어렸을 때 왜 사람 잡는 게임 하지 않았나요?
예, 예.
아, 네네네.
예.
게임 비슷 그런 거 같은데 그 일본에서는 눈을 가리고 수박 깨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
네, 일본에서 여름 행사.
일본 모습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걸 못 본 것 같아서.
네. 그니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있네요. 네.
시골에서 <laughs> 시골에서 자라셨나?
눈을 가릴 것 같아요.
아.
이 박수 치면서 이거 하는 놀이 그런 거 할 때처럼 눈 가리는 거.
그러게요. 그것도.
예전에 그렇게 눈 가리면서 네, 사람 잡는 술래 잡기 뭐 이런 거 했던 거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런 거 제가 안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죠.
음.
맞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소장님 아까 그 <laughs> 전설의 고향을 얘기를 하셔서 놀이공원 가면 귀신의 집 있잖아요.
아, 예, 예.
<laughs>
거기는 눈 떠야지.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laughs> 얼추, 얼추.
어.
예, 들어가면서 처음에 눈을 감고 들어가잖아요. 처음 입고 있을 때. 그러다가 이제 익숙해지면 눈을 이제 뜨기 뜨는데
어.
그래요?
예, 저는 그게 처음에 들어갈 때 예,
그래요.
아예 안 들어가면 무서워서.
이게 깜깜하니까 모르게 눈을 감고 이렇게 들어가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눈 감으면 더 무서워. <laughs> 눈 감으면 더 무섭지 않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전설의 고향 얘기하셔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그러게요.
음. <laughs>
네.
그 드라마 보면은 남녀 주인공 그죠? 키스할 때. <laughs>
애정심.
<laughs>
<laughs>
제정신 할 때 눈 감아야지.
네.
네, 정신.
애들.
네. 그 애들도 또 가려주고. <laughs>
그죠. 애들한테는 눈 감아! 이렇게. <laughs>
<laughs>
그러게, 그럴 때도 있고.
예.
그러게 눈을 감을 때가 많네요. 눈을 감을 때.
음.